달서구는 와룡산 제일 헬기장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 해맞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달서구와 달성군이 일월 일일 새해 시무식을 갖고 이천이십삼 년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달성군은 이천이십이 년에 쉰여덟 개 기관 표창을 받아 개청 이래 역대 최다 수상 실적을 기록했다고 이십구일 밝혔습니다. 달서구는 이십구일 구청 이 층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이 연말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성서노인종합복지관에서 이십팔일 우리 동네 우리가 만드는 선사시대 마을 동화책 발간회를 가졌습니다. 연극 한뼘 사이가 일월 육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여우별 아트홀에서 개최합니다. 한울림 윈드 오케스트라 정기 연주회가 일월 칠일 대구 콘서트하우스 그랜드홀에서 개최합니다. 지역주간지 푸른신문의 십이월 이십구일자 주요 기사를 소개해드립니다. 달서구는 와룡산 제일 헬기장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 해맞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 일출을 보기 위해 많은 달서 구민들이 일출 명소 와룡산을 찾았습니다. 매년 해맞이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 성서 지역발전회는 이날 또 해맞이 기원제와 떡국 나눔 행사를 함께 진행했습니다. 아직은 깜깜한 새벽, 하지만 새해 첫 일출을 보기 위해 일찍부터 와룡산을 오른 오백여 명의 지역민들은 여섯 시 오십 분부터 풍물놀이단의 신명나는 공연과 달서 구민들의 소망과 구정 발전의 염원을 담은 기원제 행사에도 함께 했습니다.
희망찬 계묘년 새해가 힘차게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번창을 상징하는 토끼처럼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뜻깊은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달서구 의회에서는 국민들의 행복과 풍요로운 삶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곱 시 사십 분경 새해 첫 해가 떠오르자 와룡산에 모인 지역민들은 일제히 함성과 감탄사를 연발하며 각자의 간절한 소망을 기원했습니다. 한편 달서구는 이번 해맞이 행사를 대비해 미리 일일구 소방대원 등 백십오 명의 안전요원을 등산로와 헬기장 주변 곳곳에 배치해 혹시 모를 안전사고 예방에 총력을 기울였다고 밝혔습니다.
달서구와 달성군이 일월 일일 새해 시무식을 갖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달서구청 이 층 대강당과 달성군민 소통관에서 각각 진행된 시무식은 식전 공연 후 국민의례와 이태훈 구청장과 최재훈 달성군수의 신년사로 진행됐으며 구청과 군청 직원들 대부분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달서구청은 젊은 직원들이 만든 달서구 뉴스 소식이라는 코너를 만들어 작년 한 해 달서구의 행적과 달서구를 알리는 내용들을 재미난 꽁트 형식으로 만들어 참석한 직원들 모두에게 큰 재미와 웃음을 선사하는 등 이색적인 시무식을 연출했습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신년사에서 올해도 변화에 한 발 앞서 대응하고 주도적으로 길을 개척해가는 응변창신의 마음으로 모두 한마음으로 힘차게 달려가자고 말하고 대한민국 일 등 도시 달서를 만들기 위해 모든 공직자가 더 낮은 모습으로 구민과 함께 서부권 시대를 열어가자고 말했습니다. 최재훈 달성군수도 신년사를 통해 먼저 달성군을 교육을 위해 찾아오는 도시로 만들고 다양한 문화관광사업 추진으로 일천만 관광객 시대를 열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문화를 위한 정책과 친환경적이고 쾌적한 달성군을 만들어 명품 도시로서 위상을 만들어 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무식을 끝내고 이태훈 구청장과 최재훈 군수는 직원들과 일일이 악수를 나누고 작은 복주머니를 전달하는 등 직원들을 격려하는 것으로 이천이십삼 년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달성군은 이천이십이 년에 쉰여덟 개 기관 표창을 받아 개청 이래 역대 최다 수상 실적을 기록했다고 이십구일 밝혔습니다. 중앙부처 평가에서 스물다섯 건과 대구시 평가에서 열세 건, 한국공공자치연구원 등 외부기관 평가에서 스무 건을 수상하며 행정 전 분야에서 우수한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특히 지난 십이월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인 제사 차 법정문화도시에 최종 선정돼 대구에서는 최초로 법정문화도시로 지정되는 쾌거를 이뤘으며 행정안전부 주관 지방재정분석 결과 최우수와 주민참여예산제도 평가 우수기관 등에 선정되는 성과도 얻었습니다. 또한 지난 칠월 행정안전부에서 주관한 재난관리평가에서 우수기관에 선정된 것을 시작으로 대구시 구군 자연재난관리 실태평가 최우수 수상 등을 받으며 국민이 행복한 살기 좋은 명품도시를 입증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달성군의 관광 분야에서의 성과 역시 눈부셨는데요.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문화관광도시 부분 대상과 서울국제관광전 및 부산국제관광전에서 최우수 홍보상을 수상하는 등 관광 분야에서만 일곱 건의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공공자치연구원 주관 지방자치 경쟁력 지수평가에서 삼 년 연속 전국 군단위 종합경쟁력 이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최정 군수는 이천이십삼 년에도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다양한 정책을 적극 발굴 추진하고 발전을 거듭해 국민이 빛나는 달성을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달서구는 이십구일 구청 이 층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이 년 연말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시상식은 이천이 년 한 해 동안 구정 발전을 위해 헌신하신 분들에 대한 시상으로 스마트 도시 조성 유공자 등 열여섯 개 분야와 달서구 모범 공무원 등 열 개 분야에서 민간인 삼십육 명, 공무원 이십구 명, 총 육십오 명에 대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이태현 구청장은 한 해 동안 구정 발전을 위해 헌신해 주신 공무원과 구민들 때문에 달서구가 더 행복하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성서노인종합복지관에서 이십팔 일 우리 동네 우리가 만드는 선사시대 마을 동화책 발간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책 발간회에는 책 제작 참여자 다섯 명을 비롯해 자원봉사자 및 인근 지역 아동센터 아동 등 삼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선사시대 마을 동화책 만들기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열린 이날 책 발간회는 삼 세대 자원봉사자와 협력하여 달서구 선사유적을 알리는 책을 만들어 인근 지역 아동센터 및 초등학교에 전달하는 등 문화 콘텐츠를 매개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사업 내용으로는 달서구 내 선사유적지에 대해 배우고 글쓰기 교육을 통하여 작품집을 만들어 세대 간 소통 및 지역사회와의 교류 기회를 제공한 프로그램으로 열일곱 명의 고등학생 및 일반인 자원봉사자들이 삽화 작업에 참여하여 작품집을 완성했습니다. 한편 발간사에서는 이 책이 세상에 나오기까지 지원해주신 복지관 회원과 미술관 학생 등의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이 책을 많은 분들과 나누기를 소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연극 한뼘 사이가 일월 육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여우별 아트홀에서 개최합니다. 로맨틱한 분위기와 코미디의 트렌디함을 더해 재미와 설렘을 사로잡은 연극 한뼘 사이가 여우별 아트홀에서 개최합니다. 이 연극에서 가슴 떨리게 설레는 감정과 웃음을 전하는 스토리로 각 배우들의 개성을 담아내어 틀에 박히지 않은 새로운 연출로 무대를 채워나갑니다. 연인 같으면서도 친구 같은 관계에서 썸을 넘지 못하여 고민인 이야기와 아픔을 대처하는 방법이 다른 남녀가 서로 아픔을 허물어가며 연인으로 이어지는 두 가지 공연을 무대에서 펼칩니다. 현실적인 내용으로 공감을 만들고 연인들끼리 즐기면 좋은 연극으로 닿을 듯 말 듯한 한 뼘 사이에서 사랑이 피어나는 이야기를 관객들에게 전합니다. 일월 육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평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토요일은 오후 세 시와 여섯 시, 일요일과 공휴일에는 오후 두 시와 다섯 시에 여우별 아트홀에서 열리는 연극 한 뼘 사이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한울림 윈드 오케스트라 정기연주회가 일월 칠일 대구 콘서트하우스 그랜드홀에서 개최합니다. 새로운 한 해를 맞아 아름다운 선율을 담은 한울림 윈드 오케스트라 정기연주회가 대구 콘서트하우스 그랜드홀에서 개최합니다. 제십육 회 정기연주회이자 올해 첫 오케스트라 공연으로 권승존 지휘자를 선도하여 한울림 윈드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아름다운 선율로 심금을 울리는 연주를 관객들에게 선사합니다. 한울림 윈드 오케스트라는 바람으로 소리를 내는 악기 연주와 대구 경북 지역에 사는 시민이 무대를 즐기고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인 팀입니다. 이번 무대를 통해 친근하면서도 다양한 음악과 시민의 열정으로 참여하는 색다른 오케스트라를 관객들에게 전합니다. 일월 칠일 오후 일곱 시 대구 콘서트하우스에서 열리는 클래식 한울림 윈드 오케스트라 정기연주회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지역민과 함께하는 지역 주간지 푸른신문의 십이월 이십구일자 금주의 주요 기사입니다. 이번 주 푸른신문에는 어떤 기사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달서구 소식입니다. 첫 번째는 달서구 체육회 체육유공자 시상식 소식입니다. 달서구 체육회가 지난 이십삼일 달서구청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이 년 달서구 체육유공자 시상식을 개최했다고 전했습니다. 매년 달서구 체육회 발전에 기여한 공적이 인정되는 유공자에 대한 시상식이 올해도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달서구 체육회의 주최, 주관 행사로 개최됐습니다.
총 쉰네 명이 수상한 이날 시상식에서 달서구 체육회 이사를 맡고 있는 조현수 푸른방송 대표이사와 심성배 달서구 테니스협회 회장이 대한체육회 회장상을 수상했으며 신금석 달서구 체육회 이사는 대구광역시 시장상, 그리고 장기초등학교 박수경 교장이 체육진흥 유공 달서구청장상을 수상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한 해 동안 우수한 성적으로 달서구를 빛낸 달서구 축구협회가 최우수 단체상을 수상했으며 월배중학교 육상부와 효성여자고등학교 농구부는 우수 경기상과 함께 부상도 전달받았습니다. 시상식 후 달서구 체육회는 지역 인재 육성을 위한 후원금 이천만 원을 달서 인재육성 장학재단에 전달했으며 이천십 년부터 지금까지 일억 이천사백이십만 원의 장학금을 달서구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는 달서구청 간부 공무원 봉사단 이천이십이 대구시 우수 공무원 봉사단 선정 소식입니다. 달서구청 간부 공무원 봉사단이 대구시 여덟 개 구군 공무원 봉사단 중에서 우수한 한 개 봉사단만 선발하는 이천이십이 년 대구시 우수 공무원 봉사단에 선정됐다고 전했습니다. 대구시는 이천십이 년부터 공직사회의 봉사활동 참여 의식을 확산시키고 나눔과 섬김을 실천하는 공직자 상을 정립하기 위해 우수 공무원 봉사단을 발굴, 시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달서구청 간부 공무원 봉사단이 이천십팔 년에 이어 두 번째로 우수 공무원 봉사단으로 선정됐으며 이천이십일 년 달서구 공무원 봉사단인 사랑으로 행복한 사람들 선정 후 이 년 연속 달서구 소속 공무원 봉사단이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구성된 달서구청 간부 공무원 봉사단은 매월 셋째 주 토요일마다 무료급식, 연탄 배달, 나무심기, 환경정화 활동뿐만 아니라 명절에 어려운 가정을 방문해 위문품을 전달하는 등 매월 정기적인 봉사활동과 소득 나눔 활동을 실시해 이웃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현재 달서구에는 간부 공무원 봉사단을 비롯해 쉰네 개 부서 봉사단, 사랑으로 행복한 사람들, 사랑의 꿈 가꾸기 봉사단 등이 꾸준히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달서구만의 특색 있는 시책 사업으로 사계절 나눔 봉사활동 및 친환경 참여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자원봉사 특별시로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달성군 소식입니다. 첫 번째는 달성군립도서관 아이들과 지역 주민 위한 전시회 소식입니다. 달성군은 방학을 맞은 아이들과 지역 주민을 위해 내년 일월 말까지 달성군립도서관 삼 층에서 도서관에서 만나는 기록의 역사, 찰칵찰칵 필름 카메라 들고 동네 한바퀴와 나는 그림책 작가 관련 전시회를 개최한다고 전했습니다. 도서관에서 만나는 기록의 역사는 추억의 영상기기, 필름 카메라, 타자기 등 오십여 점의 기록문화 관련 물품 전시회로 아이들에게는 레트로 감성 체험의 기회를, 어른들에게는 추억 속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시회 속 체험 프로그램, 달성군립도서관 사진 현상소를 마련해 포토 프린터를 이용한 셀프 사진 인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으며 기록문화 관련 북 큐레이션 영상과 수집가가 직접 들려주는 생생한 이야기들로 아이들에게 호기심 유발과 함께 많은 관심을 끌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찰칵찰칵 필름 카메라 들고 동네 한바퀴 프로그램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아날로그 기기 특유의 감성과 영상, 기록 문화를 직접 체험하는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이 직접 사진을 찍고 꾸민 앨범을 전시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나는 그림책 작가 프로그램 역시 직접 아이들이 이야기를 쓰고 그림을 그리며 자신만의 그림책을 만드는 프로그램으로 올해 총 열여섯 권의 그림책이 완성되어 전시 중이며 해당 책들은 자료실에서 대출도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는 달성군 시설관리공단 화원자연휴양림 유아숲체험 및 목공체험 무료 프로그램 소식입니다. 달성군 시설관리공단 화원자연휴양림은 지역민들에게 차별화된 볼거리와 즐길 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유아 숲체험 및 목공체험 프로그램을 무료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프로그램은 숲 해설사 세 명이 운영하는 전문적인 체험 프로그램으로 올해는 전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증가한 육천칠백십삼 명이 유아 숲체험 및 목공체험 프로그램을 즐겼다고 전했습니다. 이 밖에도 화원 자연휴양림에서는 평소 차량 미소유로 휴양림 이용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과 노인 등 교통약자를 위한 무료 픽업 서비스와 산림복지 소외자를 대상으로 하는 바우처 서비스 및 장애인 전용 객실 운영과 함께 다자녀, 장애인, 국가보훈 대상자, 국민 등 대상별 상시적 할인 제도를 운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이러한 노력들 덕분에 달성군시설관리공단은 행정안전부가 전국 이백오십칠 개 공기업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이십이 년 지방공기업 경영평가에서 전국 일 위를 획득한 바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우리 지역 교육 소식입니다. 첫 번째는 상서중학교 사랑과 정성을 담은 화이트 김장김치 나누기 데이 소식입니다. 상서중학교가 십이월 이십일일 사랑과 정성을 담은 상서가족 김장김치 나누기 행사를 실시했다는 소식입니다. 매년 성당동 행정복지센터의 협조로 진행하고 있는 김장 나누기 행사에 올해도 학생, 학부모, 교사 등 총 육십 명이 참석해 성당동 일대 취약계층 독거 노인과 장애인 세대를 직접 방문했습니다. 이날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교사는 한 조가 되어 학교 인근 취약계층 십오 세대를 방문했으며 학교에서 준비한 김장김치 열다섯 박스와 라면 열다섯 박스를 전달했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일 학년 이건희 학생은 이번 행사에 참여해 겨울철 어려움이 가중되고 잔뜩 위축되어 있던 이웃을 돌보고 나눔을 실현하는 값진 경험이 되었다라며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양대석 교장은 겨울철 소외될 수 있는 이웃들이 상서 가족이 직접 준비한 김장김치와 라면을 통해 추운 겨울철을 따뜻하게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주변의 이웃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봉사와 나눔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상서가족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는 경서중학교 이천이십이 중딩영화제 우수상 소식입니다. 경서중학교가 지난 이십일일 이천이십이 중딩영화제에서 나는 듣고 있었습니다 작품으로 우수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와 시청자미디어 재단이 운영하는 올해 중딩영화제에는 백여 편이 넘는 작품들이 출품되었으며 그 가운데 경서중학교에서 출품한 나는 듣고 있었습니다 작품이 우수상의 영예를 안았다고 전했습니다. 경서중학교는 육 년째 이 학년을 중심으로 K-프로젝트 교과통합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올해도 이 학년 학생들이 직접 시나리오 창작, 촬영 콘티 그리기, 영화와 포스터 촬영, 편집 등으로 영화 열네 편을 완성했으며 작품들은 모두 십일월 교내 영화제인 제육 회 오포학생영화제에서 상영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감독을 맡은 이 학년 정윤아 학생은 꼭 한 번은 영화를 만들고 싶어 많은 기대를 안고 시작했다고 말하고 제작 과정에서 힘든 일도 많았지만 그 과정을 통해 더욱 성장할 수 있었고 우수상을 받게 되어 기쁘고 함께 고생한 친구들과 기쁨을 나누고 싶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편집을 담당한 김태경 학생도 제작 과정에서 친구들과 갈등도 있었고 여러모로 부족한 채로 바쁘게 편집을 마무리해 제출했는데 상까지 받게 되어 감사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더욱 열심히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푸른신문은 이웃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고 아름다운 사회를 조성해 지역사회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칭찬 릴레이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온 세상이 칭찬과 격려로 넘쳐나는 그날까지 푸른신문의 칭찬 릴레이 코너에 지역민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이십구일자 푸른신문의 주요 기사들을 돌아봤습니다. 푸른신문과 푸른방송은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 달서구 달성군 중소상인들에게 힘이 되고자 기획기사를 게재해 우리 가게 홍보의 기회를 제공하고 다 함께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주의 푸른신문이었습니다. 이십팔 일 대구시 체육회관 사 층 대회의실에서 열린 올해 대구체육을 빛낸 유공자 시상식에서 최종해 대구시 레슬링협회장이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는 체육상 여덟 개 부문 스물네 명과 대구시장상 스물아홉 명 중 여섯 명, 대구시의회 의장상 열다섯 명 중 네 명이 대표로 수상했습니다. 공로상에는 박준태 달성군 태권도협회장이 수상했으며 지도상은 신성훈 월배중 육상팀 코치와 정정석 대구시청 자전거팀 코치, 박상호 경북여고 테니스팀 코치가 각각 받았습니다. 신기록상은 올해 열린 제백삼 회 전국체육대회 롤러 스프린트 일만 미터에서 한국 신기록을 수립한 대구시청 롤러팀 최광호가 수상했습니다. 경기상 부문 최우수 선수상에는 육상 김동진과 자전거 신지은, 우수 선수상에는 수중 핀수영 황규진, 역도 권대희, 자전거 황현서, 테니스 강나연이 각각 수상받았습니다. 단체상에는 경북대 검도팀과 대구 공공시설관리공단 사격팀이 수상했고 대구시파크골프협회 배현숙 회원 등 열 명은 특별 표창을 받았습니다. 이와 함께 지역 체육발전에 기여한 공적으로 김희진 대구시체육회 부회장을 비롯한 스물아홉 명이 대구시장상, 박희진 동구 볼링협회장 등 열다섯 명이 대구시의회 의장상을 각각 수상했습니다.
달서구는 이일 보건복지부 주관 국민영양관리 시행계획 수립 및 시행 분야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영양관리 시행계획 수립 및 시행 분야 우수기관상은 국민영양관리 기본계획에 따라 국민영양관리 시행계획을 충실히 수립하고 이행해 국민영양관리와 국민건강증진에 크게 기여한 기관을 표창합니다. 달서구는 지역사회자원 연계, 취약계층 발굴과 지원 등을 적극적으로 수행해 영양관리 사업 활성화 및 영양관리 사각지대 해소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달서구는 생애주기별, 대상 특성별, 생활터별 충실한 영양관리 계획 수립으로 지역 주민의 건강한 식생활 실천을 위해 노력 중입니다. 평가에서 정책 여건과 다양한 지역사회 자원과의 적극적인 연계 협업을 바탕으로 하는 영양 격차 해소를 위한 다각적인 노력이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대구 화원고등학교는 이천이십삼 년 대학 입시 수시 전형 결과에서 탁월한 입시 성과를 거양하여 지역사회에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일 화원고에 따르면 서울대학교 수시 전형에 삼 학년 재학생 세 명이 합격한 것을 비롯해 연세대 두 명, 고려대 두 명 합격하였고 서강대 한 명, 성균관대 한 명, 이화여대 한 명, 한양대 두 명, 중앙대 두 명, 경희대 두 명 등 수도권 우수 대학에 대거 합격했습니다. 또한 교육대학교 열 명, 그리고 의과대학에 여섯 명, 건국대 수예과에 한 명 합격하는 전대미문의 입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대구 달성군에 위치한 화원고가 우수한 대입 실적을 거둔 것은 학생 맞춤형 교육과정과 특화된 진로 프로그램 등 내실 있는 운영과 달성군에서도 달성 인재 양성 스쿨 사업을 위해 매년 연간 일억 원을 지원하는 등 시교육청과 학교, 지역사회가 한마음으로 학교 교육활동을 추진해온 덕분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화원고등학교 오순옥 교장은 이천이십삼 대입에서 우리 화원고 학생들도 충분히 잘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자신의 꿈을 위해 마음껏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했다며 학생의 학업 역량과 적성, 개별 수준에 맞게 입시를 지도하고 상담과 면접에 심혈을 기울인 교사들의 열정이 큰 역할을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대구시 달성군 가창면에 소재한 대법 서원사에서 지난 이십팔 일 가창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여 관내 저소득 주민에게 전달해 달라며 떡국떡 이백 킬로그램, 백미 십 킬로그램 사십이 포, 생수 오십 개, 라면 열 개를 기탁했습니다. 서원사 주지 문수스님은 연일 계속되는 한파로 얼어붙은 마음이 따뜻한 사랑의 물품으로 행복한 연말연시를 보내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서상호 가창면장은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기에 매년 뜻깊은 나눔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가구에 잘 전달하겠다고 말했습니다.